이게 그렇게 맛있다는데.
이거?
어.
비빔면?
그 이거 진짜 맛있대.
비빔 칼국수.
응. 저거랑 육회랑 같이 먹으면 맛있대.
육회랑 같이 먹어봐.
그럴까?
응.
리쿠!
나니?
어, 깜짝이야. 그래.
그건 뭐야?
푸딩이야? 고구마잼?
오, 아, 머리 아파.
잼.
에? 그 혀를 위에 붙여봐요. 나 차가운 거 먹고. 나 여기서 할 수 있는데.
방금 소리. 나 진짜 냄새 나는 것 같아. 아.
뭐야?
그러니까 이거 한 입 마셔봐.
어, 나 괜찮은데?
응? 진짜?
응.
다시 먹어봐.
야, 진짜 괜찮아.
다시 먹어봐. 다시 먹어봐.
아니, 그렇게.
아, 더 많이 먹어봐.
이거야, 한 번. 아, 근데 저는 연습생 때 그 질주 있잖아요.
네. 리쿠. 시온. 아, 시온. 사쿠야. 시온. 사쿠야. 자, 핑크 하지 말고 옐로우 하지 말고 블루 하고 그린 하지 말고.
<laughs>
벌써 끝났어? 이대로 한 번 더 태우면 안 돼요? 그대로. 진짜. 그대로 한 번 더. 그대로 한 번 더.
네, やばいってマジで。やばすぎやって。やばすぎやって。あー、マジでやばい。
나 뭐 했지?
전혀 없었어.
바이킹도 탔어 우리.
무서워. 바이킹 시온이 형 빼고. 맞아.
이 형 아무것도 안 해.
거의 5명에서 왔어.
오늘은 근무랑 아침에 일찍 근무랑. 뭐야? 아까부터 했었죠? 뭐야? 자랑하는 거야?
진짜? 진짜? 야, 이거 내가 쓸래 그냥.
가질. 가질.
그런 사람이 두 명 있으면 어떡해? 연기.
드라이 아이스.
안에 연기가 차 있어요.
아저씨.
자, 나 축하해.
찍어줘, 찍어줘.
아 근데 리크는 어떻게 참았지?
그러네, 리쿠 어제 어떻게 참았지? 리쿠 어제 대기실에서 울었어.
아니 근데 아마 시안이 형이 그랬으면 아마 울었을 거예요.
저요! 저 새벽 4시부터 6시를 리쿠 12시부터 2시로 바꾸고 싶습니다.
아 잠깐만, 그거만 만들면 안 돼? <laughs> 잠깐만. 형! 형! 형!
우와, 뭐야! 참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공연해야 되니까.
그러면 저는 귀엽게 온천 여행을 해보고 싶습니다.
온천 여행.
귀엽게?
귀엽게.
귀엽게 온천 여행.
소원을 귀엽게, 귀엽게. 아 얘들아. 얘들아! 하지마 진짜. 잘생기고 예쁘고 귀여우니까. 응.
본인이 잘생기고 예쁘고 귀엽다고 하셨는데 잘생기고 예쁘고 귀여운 애교를 한번 보여주세요.
응. 애교를.
네, 애교를 하니까 눈이 갑자기 눈이 슬퍼 보여요.
애교를. 애교를 다시 한다.
리쿠는 즐기고 있는 겁니다.
당황스러웠어요.